아니 진짜 이거 비트코인 왜 안 빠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너무 안 빠져요. 아 참 이거 웃기기도 한데 뭐 저도 코인을 하는 입장에서 제가 비트코인 빠지는 걸 왜 기다리고 있냐면 이 정도 올랐으면은 중간중간 개미 터는 구간들은 나와야 돼요. 한번 공포심을 제대로 줬다가 들어 올리는 게 더 좋거든요. 왜냐면 이 구간에서 개미 털릴 사람들 다 털리고 이 구간에서 장점이 뭐냐면 비트코인이 빠질 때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 제대로 털려 버릴 때 alt들이요 미친 듯이 빠집니다. 그런데 이 구간이 진짜 대박 세일 구간이에요. 그냥 단숨에 빠져버려서 줍잖아요. 그러면 비트코인 올라갈 때 같이 더블로 올라가요. 그래서 저는 그 구간을 기다리고 있는데 사실 비트코인이 지금 너무 잘 지켜주니까 아 얘가 이렇게 빠지지 않고 그냥 올려주려나? 라는 생각도 들어요. 뭐 빠지면은 좋은데 뭐 올려줘도 좋다. 저는 뭐 요런 마인드입니다. 어차피 올라가면 그냥 올라가는 거 사면 되고 빠지면 진짜 바겐세일 하는 거 주워 담아서 폭등 빔 나올 때 그때 팔면 되거든요. 일단은 뭐 기다리고 있는 중이긴 한데요. 그래도 올려주면 나이스 하겠죠. 뭐 1억 가는 거 우리가 모르고 있는 사람 없잖아요. 비트코인 무조건 1억 간다고 제가 작년서부터 말씀을 드렸었고요. 아직도 그 생각이 변함없습니다. 제 과거 영상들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자, 따라서 이런 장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사야 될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 자, 솔직히 말해서요. 지금 시장은 그냥 사면요. 거의 다 수익 나요. 그냥 아무거나 골라 잡아도 수익 나는 시장이에요. 자, 이건 너무나도 명백해요. 뭐 시바이누 도지같이 시가총액이 얼마나 돼? 20조 원, 30조 원 넘어가는 애들이 몇 퍼센트가 올랐어요. 엄청나게 폭등했다고요, 여러분. 300%가 넘게 올랐다고요. 이렇게 몸뚱아리가 큰 애들이 먼저 퍼포먼스 보여주고 나머지 애들이 야금야금 따라 올라가요. 지금이 그런 장인데 일단 시바이누랑 도지를 봤을 때 너무나도 명확하게 지켜주고 있는 모습들이 있고 제가 두 코인 다 타점 제대로 잡아드렸었죠. 도지 같은 경우에도 요 포인트에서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수익 빠르게 냈습니다. 3거래일 만에 나왔고요. 도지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 클래식 제가 어느 구간에서 말씀드렸습니까? 빠졌던 구간마다 계속 사시라 그랬어요. 3만 원대부터 말씀드렸는데 지금 어느덧 5만 원에 성큼 다가와준 모습 너무나도 긍정적이고 나머지 코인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돌아가면서 다 먹고 나왔는데 지금 시장이 너무나도 그만큼 의미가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지금 오늘 지금 이 시점에 우리 여러분들이 바라봐야 될 코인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3개 코인 말씀해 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코인은 크레딧코인이에요. 크레딧코인은 사실 제가 빠졌던 구간마다 영상을 계속 찍어드렸어요. 제 영상 돌려보시면 아실 거예요. 뭐라고 찍어드렸냐면은 여러분 이건 그냥 무조건 전 고점 갈 수밖에 없어요 라고 그냥 입이 아프게 강조를 했는데 지금 어디까지 왔습니까? 다시 한번 1,000원 돌파해주면서 여기 윗꼬리 물량 소화해주고 있잖아요.
저는 이거를 과거서부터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어느덧 1,000원이라는 이 가격 자체, round figure 가격을 시원하게 돌파를 해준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여져요. 특히 코인이 동전일 때랑 지폐일 때랑은 느낌이 다릅니다. 지금 다시 한번 지폐로 들어왔죠. 따라서 이 구간에서는 다시 한번 전고 try를 해줄 수 있는 시점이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했다가 윗꼬리 들어가는 거, 이런 장대 양봉 나올 때 들어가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에 진입을 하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 내실 수 있어요. 따라서 크레딧코인 어디에서 잡으셔야 되냐면 살짝 쿵 눌렸을 때 잡았으면 좋겠다. 지금 이거 4시간 봉으로 제가 바꿔서 보여드리면은요. 지금 이렇게 올라갔고 한번 조정을 받는 거기 때문에 완벽하게 다 눌렸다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그런데 이 1,000원 초반 이 구간까지 한번 눌려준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진입해서 전 고점까지는 끌고 갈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러면 목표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되냐면 대략적으로 전 고점까지 30% 정도 먹을 수 있어요. 지금 뭐 비트코인이 1억 갈 때 같이 동반 상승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크레딧코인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구간 라인 잘 지켜주시면서 챙겨 먹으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무조건 지금 관심 종목에 크레딧코인 담아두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어떤 코인이냐면 방금 말씀드렸던 이 크레딧코인과 같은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로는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인데요. 크레딧코인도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고 이 스페이스 아이디 같은 경우도 상장된 지 얼마 안 됐다. 그래서 여기 앞에 묵은 매물들이 별로 없어요. 클린하다라는 소리입니다. 따라서 이 클린함을 먹고 무럭무럭 자라날 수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는 있지만 괜찮습니다. 앞으로 더 뚜벅뚜벅 나아갈 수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천국의 계단을 그려갈 수 있는데 이 천국의 계단 같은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이죠? 뭐 예를 들어서 세이나 수이 같은 친구들 좀 보여드리면 수이 어떻게 됐습니까? 전고점 돌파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죠. 물론 지금은 살짝 조정받는 분위기긴 하지만 전고를 뚫었을 때 그 파워를 기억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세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전고 뚫으니까 더 갔단 말이죠. 이렇게 계단을 그려가는 애들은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이 스페이스 아이디가 이미 전고점을 돌파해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속적으로 요런 파동을 그려가면서 고점을 높여갈 것이다 강조드립니다. 따라서 스페이스 아이디 지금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담아두셔야 되고요. 스페이스 아이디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동전에서 지폐가 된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크레딧이랑 정말 결이 같죠. 1,000원 초반까지 한 번 더 눌림목을 줄 때 한번 담아서 크게 먹어보자. 사실 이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BTC 마켓 차트랑 한번 돌려볼 필요가 있어요. 원화상장과 이 BTC 마켓에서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는지 잘 봐야 되는데 현 위치에서 살짝 눌렸을 때 우리가 담는다라고 한다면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다? 대략적으로 이 윗꼬리 부분인 30%까지는 스무스하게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요거 먹고 나오자는 거예요. 비트코인 차트로 돌려봤을 때. 따라서 이거를 다시 한번 원화 차트에 적용을 하면은 상방으로 30% 정도 열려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소한 1,300원까지는 갈 거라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이 가격대 잘 기억하시고 이 스페이스 아이디 꼭 매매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준비한 코인은요, 업비트 코인 중에 요 코인이 있는데 이거 진짜 폭발 직전입니다. 자, 이렇게 잠잠하던 찰나에 거래대금이 제대로 들어와서 펌핑 한번 나왔죠? 이거 진짜 미친 펌핑이거든요. 나왔다가 윗꼬리 달면서 밀렸어. 다시 한번 윗꼬리 달고 밀렸어. 이 구간에서 어떤 행보를 보이고 있냐면 계속 과거의 묵은 매물들이랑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근데 이 코인의 긍정적인 점이 뭐냐면 여기 이 장대 양봉 이 종가를 훼손하지 않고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잖아요. 절대 훼손하지 않는 이 라인이 뭐야? 바로 세력 라인이라는 거겠죠. 지금처럼 시장이 좋은 시기에서 이 세력들이 든든하게 버팀목이 되어주면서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쏴줄 때 이 코인은 그냥 미친 듯이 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폭발 직전의 코인 무조건 담아가시기를 바라고요. 서두르셔야 됩니다. 솔직히 언제 폭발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머뭇거리지 마시고 이 코인은 무조건 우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타점 기가 막히게 공략하시고 수익 제대로 한번 내보시기를 바랄게요. 제가 어렵게 발굴해낸 이 폭발 직전의 코인, 요 코인은요, 제가 히든 코인으로서 어렵게 종목 분석하고 타점 잡아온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신 분들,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냥 문자로 오늘 히든이라고 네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 보내주신 분들 제가 모두 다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세력이 매집 완료 끝났고 제대로 기가 막히게 핸들링해서 펌핑시킬 수 있는 이 마지막 히든 코인 종목 이름부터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오늘 히든이라고 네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도와드릴 거고요. 그런데 나는 이 종목을 조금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사실 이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은 뭡니까? 당연히 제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는 거잖아요. 따라서 010-2488-3215번 제 개인 연락처로 오늘 히든이라고 먼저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 시청하고 계신 댓글에 저한테 감사하다, 뭐 좋아요 이렇게 간단한 코멘트와 함께 뒷번호 이렇게 꼭 써주시기를 바랄게요. 뒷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어떻게 배치되는지 한번 확인하고 제가 히든 종목 발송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이제 모멘텀을 받아서 다시 쏴줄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주의하셔서 안전매매 하셔야 되는 거고요. 수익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리죠? 제가 올해 안에 100억 버는 게 꿈이라고 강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큰 꿈을 만들어주는 게, 실현시켜주는 게 지금 시장입니다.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큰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진짜 저의 간절한 모든 마음을 담아서 이 100억의 기운을 팍팍 꽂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좋은 기회 또 언제 올지 모릅니다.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시장에서 돈 벌 수 있을 때 바짝 벌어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 잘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요, 하단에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